칠월 이십오일 목요일 생명의 삶 묵상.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만을 계속해서 우리 한 목소리로 큰 목소리로 찬양하며 나아가는 귀한 예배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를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우리를 죄에서 우리를 죄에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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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 나 지금 죄에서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 찬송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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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 우리가 이 세상에 떠날 때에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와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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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 찬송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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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이번에 우리들의 목소리로 우리를 죄에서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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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우리 마지막으로 찬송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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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주님의 구원하심을 찬양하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하 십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유다의 왕 아사랴 제오십이 년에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이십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베가 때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욘과 아벨벳 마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옮겼더라. 웃시야의 아들 요담 제이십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반역하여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쳐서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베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이 년에 유다 왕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왕이 되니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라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요담이 여호와의 성전의 윗문을 건축하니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여호와께서 비로소 아람 왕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게 하셨더라. 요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윗성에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은 악은 적당히와 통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임을 내세우며 현실과 적당하게 타협하며 살아갑니다. 본문은 우리가 보기에는 상반된 삶을 산 것 같은 베가와 요담의 삶을 비교하면서 우리의 나태한 생각을 깨뜨립니다.
전 미국 대통령 지미 카터의 좌우명은 왜 최선을 다하지 않았는가입니다. 그는 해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임관 직전에 만난 해군 제독 리고버와 면담을 하면서 이 좌우명을 갖게 되었다고 밝힙니다. 제독은 여러 가지를 묻는 중에 성적을 물었고 성적이 괜찮았던 카터는 자신있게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되돌아온 질문은 최선을 다했는가 였습니다. 카터는 글쎄요, 최선을 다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고 제독은 왜 최선을 다하지 않았는가 라고 추궁했습니다. 카터에게 이 질문이 좌우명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왕의 신임을 받던 군대 장관으로서 정변을 일으켜 왕권을 쟁취할 당시에 베가에게는 북왕국을 회복시키려는 사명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을 위협하고 수탈하는 앗수르에 대해 아람왕 르신과 연대해 반앗수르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 이스라엘 북쪽과 요단 동쪽 땅을 앗수르에 빼앗기고 맙니다. 성경은 이 일의 원인을 하나님 없는 최선이라고 평가합니다. 하나님 없이 최선을 다해 살려고 했던 베가의 삶은 그토록 자신이 대적하고자 했던 악으로 평가받고 똑같이 악을 제거하려는 세력에 의해 제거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능력을 의지해 최선을 다하는 것을 선으로 보지 않으십니다. 또 일의 결과만 보시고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일의 결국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없이 엄청난 결과물을 낸다 하더라도 그것은 악일 뿐입니다. 선한 역사는 결과물이 아닙니다. 지금 하나님 안에서 겸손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주 안에서 자라가라는 말씀에 순종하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마음은 원하지만 육신이 약하다는 이유를 댑니다. 그래서 타협하는 지점이 적당히입니다. 말씀을 무시하면 불순종의 죄를 저지르는 것이고 최선을 다하기에는 너무 힘이 들어 적당히 선을 행하며 살아가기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역대기에서 요담에 대한 평가는 후합니다. 그는 여호와의 성전 윗문을 건축하고 오벨 성벽을 증축하고 견고한 진영과 망대를 건축하는 등 국방력을 강화합니다. 그 결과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조공을 받아 국가 경제를 든든히 세우게 됩니다.
이에 대해 그가 여호와 앞에 바른 길을 걸었기 때문이라고 평가합니다. 그러나 열왕기 저자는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했으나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다는 완전하지도 그렇다고 부족하지만도 않은 것, 적당함을 지킨 왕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적당함은 이도저도 아닌 상태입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생수와 일 퍼센트의 구정물이 섞인 물을 맑은 물이라 하지 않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떤 삶을 적당히 드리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멀리해야 합니다. 적당히는 악과 통하기 때문입니다. 북왕국 베가가 하나님 없이 최선을 다함으로 악을 행했다면 남왕국 요담은 하나님 안에서 적당히 선을 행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셔서 우리를 존귀한 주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적당히가 아니라 최고의 것을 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최선이나 적당한 선이 아닌 우리의 온전한 사랑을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전부를 주신 하나님 앞에 우리도 전심을 드려 주님을 사랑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전부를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이 하루 우리의 전심을 들여 주님을 사랑하는, 주님과 함께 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적당히 살지 않길 원합니다. 적당히 사랑하지 않길 원합니다. 오직 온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며 함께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